네, 안녕하세요. 탑삼성공인 홍승철 소장입니다. 땅 투자로 3배 이상 확정적으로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항상 대부분의 분들한테 땅은 80%의 일반론적인 논리성이 나오는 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무조건 2차선 도로가, 무조건 4차선 도로가, 그리고 지금 당장에 개발행위 내가 원하는 뭐든 돼야 됩니다. 대표적인 5가지, 공장, 창고, 식당, 카페, 주택, 이 5가지가 전부 다 허가가 나야 되는 것이며, 그리고 당연히 주변의 개발 호재 역시도 확정적 개발 호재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이고, 이것만 있으면 안 돼요. 소문적 개발 호재, 그리고 소문에서 많이 올라온 예측 가능한 사실적 개발 호재까지 동시에 분포를 하고 있어야 내 땅값을 2년 뒤, 3년 뒤, 5년 뒤 올려줄 수 있는 명분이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임대차 수요까지 충분해서 내가 대출받아서 땅을 샀다면 이자 충당까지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원하는 게 이 80%의 일반론적인 땅이에요. 설사 지금 이 땅 주변의 개발 호재가 축소, 때로는 취소, 때로는 delay가 되더라도 유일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러한 구성 요소를 갖고 있는 땅이 80%의 일반론적인 땅입니다. 자, 안성에서도 마찬가지죠. 안성에서도 뭐 38 도로변, 그쵸? 325번 도로, 뭐 302번 도로, 종합운동장 주변의 도로, 대표적인 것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런 도로가에 있는 땅들은 개발 호재랑 상관이 없이 유아 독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개발 호재가 옆에서 펌프질만 해주면 불나방들은 불같이 덤벼듭니다. 제가 지금까지 거의 대부분의 분들한테는 한 40대 후반, 50대 이상이신 분들한테는 무조건 80%의 일반론적인 논리성이 나오는 땅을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맞아요. 이래야지만 안정성과 환금성을 독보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80%에 해당이 되는 땅은 핵심 개발지에서는요, 이미 가격 반영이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고 있어서 가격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주들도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투자 자금 가지고는 덤벼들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러시죠. 아, 안성에 2017년에, 2018년에 이때 내가 안성 땅을 사놓을 걸 살 뻔했는데, 이런 말씀 많이 하잖아요.
2017년, 18년도만 하더라도 안성 땅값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이때는 뭐겠습니까? 개발 호재가 뭔가 불투명했어요. 눈에 보이질 않았죠. 사람들은 눈에 보여야만 믿습니다. 그게 2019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진행이 됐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매수자들이 계속 몰려들었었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금 2022년도 지금 시점에서 예를 들어서 안성이라고 따진다면 안성에서도 2017년과 같은, 2018년과 같은 그러한 주변 환경 도로 조건이라든지 여러 구성 요소가 2017년, 2018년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땅이 있다면 여러분들 투자하시겠어요? 제가 이렇게 10분한테 여쭤보면요, 그 10분은 또다시 망설이고 못하시는 분들이 99%입니다. <laughs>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사람인지라 머리로는 아 맞아, 눈에 보이기 전에 투자해야지. 근데 실제 현장 답사 가보면은 진짜 녹록길에 완전 시골 동네에 상상도 못할 비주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투자를 못 하시는 거죠. 그런데 2017년, 2018년 그 이전에 녹록길, 자동차 한 대 간신히 지나가는 녹록길에 붙어있는 땅을 매입을 했는데 그 땅이 시간이 지나서 2차선으로 확장이 돼버렸네요. 확포장이 돼버렸어. 근데 그 땅 주변에 개발 호재가 확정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 이런 땅들을 가지신 분들이 3배, 5배 이렇게 수익을 보신 겁니다. 이러한 땅들을 제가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20%에 해당이 되는 땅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게 맹지투자, 분묘투자, 묘지라고 그러죠. 묘지투자, 용도지역에 있어서 하급에 해당되는 투자. 예를 들어서 농림지역, 농업보호와 농업진흥을 같이 묶어서 용도지역 종상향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 보전관리가 용도지역 계획관리로 바뀔 수 있는 예상지, 때로는 생산관리가, 그리고 개발 행위를 득해서 땅 자체의 경쟁력을 극대화시키는 투자. 20%는 또 그린벨트 이축권도 들어갈 수가 있겠죠. 이축권. 얼마 전에 오셨던 서울 학원 원장님은 남양주 그쪽에 도로가에 이축권을 갖고 계신 그린벨트 땅을 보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창고를 신축을 하셔가지고 월세를 받고 계시죠. 그러면서 이런 것들은 땅 자체의 가격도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린벨트를 투자하더라도 이런 걸 투자를 하셔야죠. 대표적으로 20%에 해당되는 것들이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안성이든 원주든 평택이든 어떤 지역에서 큰 수익률을 바라보실 거면은 여러분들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이 20%에 해당되는 땅을 여러분들은 하셔야 돼요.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서 무조건 수익률만 높은 땅, 수익률만 높은 급매물을 찾으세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싸고 좋은 땅이라는 건 없어요. 비싸고 좋은 땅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싸고 지금 별로인 땅은 있어요. 싸고 별로인 땅은 있습니다. 이 싸고 별로인 땅을 내가 사들여서 남들은 못 보거든요. 매도인도 이 땅이 가치가 미래 가치가 있는지를 몰라. 중개하는 중개사도 몰라. 사는 매수자도 몰라. 그런데 어떠한 한 명에 의해서 철저하게 공부하고 분석하고 한 그 전문가에 의해서 그 땅에 확정적 가치성, 미래 가치가 확인이 됐다면 그러한 땅은 주변에 비해서 지금 현저히 싸지만 그러한 확정적 가치가 실제로 진행이 아주 잘 된다면 수익률은 극대화되는 겁니다. 이러려면 여러분들은 용기가 필요한 거죠. 지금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거의 10분이면은 10분 다 계약을 지금 못 하세요. 작년까지만 해도요, 10분이시면은 이 중에서 그래도 두세 분 정도는 계약을 다 하셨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이 여러분들의 심리적 상태가 굉장히 위축이 되어 있으시죠. 잘 모르니까. 근데 주변에서 앞으로 더 뭔가 거시적 경제가 힘들어진대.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오늘은 제가 20%에 해당되는 이야기를 좀 하는 거예요. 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수많은 구성 요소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입지입니다. 그런데 어떤 입지? 개발 호재를 품고 있는 입지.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입지에서 도로입니다. 그런데 어떤 도로? 주변에 개발 호재를 품고 있는 도로. 그러면서 확정적으로 그 도로에 확포장 계획을 갖춘, 계획을 가지고 있는 도로. 이 두 가지가 어쩌면 땅에서는 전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도로 계획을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큰 팁을 드리는 건데요. 자, 안성에 이렇게 수많은 지금 도로들이 보이시잖아요. 땅들이 있고, 이 38도로, 325번 도로, 뭐 302번 도로, 이런 도로는 누구나 알아요. 이런 도로가 다 땅을 사고 싶죠. 그런데 이왕이면은 과거로 돌아가서 여러분들 4년 전, 5년 전에 내가 이 보개면 325번 도로가 2차선 도로 일대 땅을 사놨다면, 그쵸? 오드리 쪽에 이렇게 2차선 도로가 뚫리기 전에, 사만리로 뚫리기 전에 내가 사놨다면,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모든 것들은요, 여러분들 이미 공개가 다 돼 있어요. 안성으로 따지면 이게 안성시청 홈페이지입니다. 여기 공사현황을 들어가시면 여기 도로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 공사현황 부분이 있고 여기 도로 부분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진행 중 카테고리가, 그 다음에 예정인 거, 그리고 완료가 된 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진행 중인 게 뭔가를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리고 진행 중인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 가운데 예정인 부분이죠. 예정인 부분을 이렇게 눌러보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예정인 것들이 나옵니다. 지금 맨 위에 보면 칠곡 지문간 도로 확포장 공사라고 나오네요. 그쵸? 원곡면 칠곡리 지문리를 2차선 도로로 하겠다라는 거예요. 2025년 12월까지. 그런데 이 공사기간은 여러분들 믿지 마세요. 실제 공사기간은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최소 3년에서 5년 더 delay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럼 여기서 또 질문을 하시죠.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시죠. 뭐냐면 도로가 이런 확포장 도로 계획이 실제 완공이 될 때까지 기다려서 그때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가? 이건 아주 초보적인 생각이죠. 2025년, 여기 보시면 지금 2025년이라고 돼 있잖아요. 12월이라고 돼 있어요. 칠곡 지문리 구간이 2차선으로 한다 그러는데 실질적으로는 한 3년에서 5년 delay가 됩니다. 그럼 많게는 2030년, 지금으로부터 8년 뒤에요. 8년 뒤. 토지 투자하는데 누가 8년까지 기다리겠습니까? 그럼 저와 같은 전문가 찾아오실 필요 없어요. 그냥 아무 땅이나 사놓으시고 세월에 맡기면 되는 거죠. 전문가를 만나신다는 얘기는 아무리 못해도 짧게는 2년, 그리고 길게는 5년 안에 쇼부를 보시는 겁니다. 도로 계획은요, 완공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도로의 진행 정도, 진행이라는 것은 실제 공사만 하는 걸 진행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설계도 해야 되는 것이고, 설계하기 전에 마을 사람들은 모아놓고 공람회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실제 보상가 책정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사람들하고 보상 협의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하다가 중간에 노선 변경도 해야 되는 것이고, 여러 가지 진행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행정적인 절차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이러한 것들이 진행이 아주 잘 되고 있다. 그러면은 내가 하나하나 진행이 될 때마다의 1차적인 매도 타이밍, 2차적인 매도 타이밍, 3차적인 매도 타이밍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공될 때까지 기다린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칠곡 지문리 지금 설계 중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노선까지도 대략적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구간에 지금 이제 다음 지도나 네이버 지도로 들어가셔가지고 어떤 구간인지를 이렇게 보셔가지고, 아, 그런 데 있는 지금 현재 녹록길이야? 예를 들어서 그냥 제가 대략적으로 찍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녹록길이야? 네, 이런 시골길이야? 아, 이런 길이 2차선으로 되는구나.
그런데 지금 진행 정도가 설계 중에 있구나. 그럼 나는 이 주변에 있는 이런 땅을 지금 개발행위가 가능하다면 땅은 무조건 개발행위가 가능해야 되니까요. 개발행위가 가능하다. 근데 얘가 계획관리다. 근데 공장 창고, 지금은 도로폭이 좁아서 허가가 안 나겠네? 근데 가격은 싸겠네. 그럼 나는 지금 이 땅을 사놓는 거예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 땅 주변에서 5km 주변에 안성맞춤 IC가 공사 중이네. 동신 일반 산업단지가 공사 중이네. 그럼 그런 개발 호재가 한 3년에서 5년 걸리겠구나. 이 도로가 실제 2차선으로 뚫릴 때까지도 한 3년에서 5년 기다릴 수가 있겠어. 아니면 행정적인 절차로도 진행이 될 수가 있겠네. 그러면은 옆에 붙어있는 이러한 땅들은 가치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내가 만약에 이 땅이 실제 2차선으로 완공이 될 때까지 가지고 있어 보겠어. 그러면 수익을 완전히 극대화할 수도 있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러한 땅들에서 3배, 5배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맹지인데 길이 없으면은 길을 만들어지면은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묘지가 많았는데 그 묘지를 해결하면 땅의 가치는 극대화되는 것이고, 그냥 상식적인 얘기를 지금 제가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상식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도로인데 도로를 어디서 확인하는가? 자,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줘도 여러분들이 잘 고지고대로 안 듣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지금 제가 진행하는 어떠한 4차선 도로에 딱 붙어 있는 땅인데 바로 그 옆에 농로길 같은 마을길이 하나 있거든요. 현재 그 도로는 제가 무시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무시를 하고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2차선으로 지금 확포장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지금 진행이 아주 잘 되고 있고, 제가 고객분들한테 얘기할 때는 그 4차선 도로만을 얘기했었죠. 이제 이 영상 끝나고 제가 비공개로 제 고객분들한테 그 2차선 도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아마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요, 이 20%에 해당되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러한 물건들을 여러분들 용기를 내서 찍어 가시려면 객관적인 팩트로서 어디서 확인을 하느냐, 이런 지자체에서 공개를 해놓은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상급 기관에서 해당되는 큰 도로만을 바라보지 않으셔도 돼요. 실질적으로 도로라는 것은 내가 진짜 길이 없는데 길이 만들어지면 대박 나듯이 조그만 소로길, 농로길이었는데 이게 2차선으로 되기만 해도 땅 가격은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 주변의 개발 호재마저 진행이 아주 잘 되고 있다라면, 그러니까 국도변, 큰 도로만 여러분들 살펴보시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이렇게 나와 있듯이 뭐 농로 정비공사, 뭐 사흥리, 사간 농로 정비공사 이런 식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쵸? 뭐 일주, 극동마을 진입로 확포장 공사, 이것만 돼도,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것만 돼도 이 주변에 땅값 올라가게 돼 있는 겁니다. 이런 걸 하나하나 이렇게 찍어서 여러분들 잘 한번 살펴보세요. 삼흥 미장간 도로 확포장 공사, 이 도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도로가의 어떤 땅을 제가 저번 주 목요일 날 고객분한테 계약을 해드렸어요. 왜?
이 삼흥 미장간 도로, 얘 지금 휘림건설인가 그쪽에서 지금 계약돼가지고 공사 지금 진행 중이거든요. 얘 공사 중이라고 지금 나왔잖아요. 공정률 5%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아직 사람들 몰라요. 아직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도로가 땅 값에 반영이 아직 안 돼 있단 말이죠. 이 도로가 되고 나면 38도로랑 연결되는 도로거든요. 저번 주 목요일 날만 제 고객분한테 해드린 거예요. 이 도로가 개통이 되고 나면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리고 개통이 안 되더라도 진행이, 이 공정률이 지금은 5%지만 공정률이 50%, 60%, 70% 올라갈 때 사람들은 눈에 보이거든요. 바로 옆에가 베네스트 골프장이라서 여기를 왔다 갔다 하는 이제 돈 많은 분들이 보시겠죠. 그러면서 눈에 보일 때 불나방들은 몰려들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땅 투자로 3배 이상 확정적 수익을 내려면 개발 호재를 품은 입지와 개발 호재를 품은 도로 20%에 집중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20%에 해당되는 땅들은 여러분들 용기를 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보분들하고는 어쩌면 맞지 않습니다. 맞지가 않아요. 제가 지금 안성의 어떤 곳에 맹지를 또 진행을 하고 있어요. 한 1200평 정도가 되는데 길이 없습니다. 1200평 길이 없어요. 이게 길만 만들어지면 이 주변에 주택만 허가나는 땅들도요, 원형지 기준으로 한 200만 원, 가장 비싼 놈들이 이 정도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맹지가 한 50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지금 나와 있는 것이고 도로를 해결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1200평 도로를 해결을 하고 나면 이 1200평 뒤에 또 다른 맹지가 한 2000평이 있어요. 사실은 이게 더 큰 목적성입니다. 저한테는. 이 2000평은 한 30만 원 정도에 잡아오려고 하는 거죠. 1200평은 한 50만 원 정도에 잡아오고 2000평은 30만 원 정도에 잡아오고, 길만 해결되면 얘 바로 200만 원. 아무리 못해도 150만 원 정도는 받습니다. 사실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진짜 토지 투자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수익률이 어마무시합니다. 주변에 개발 호재마저 진행이 잘 되고 있는 입지라면, 그쵸? 그런데 이러한 땅들 제가 현장 답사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기겁을 하실 겁니다. 투자하실 수 있는 분 사실 없어요. 정말 소수의 몇몇 분들이십니다. 저번 주 목요일날 계약하신 대학 교수님이신데 그 교수님 땅에 대해서 당연히 모르시죠. 그러니까 제가 그냥 찍어드리는 땅을 계약을 하셨습니다. 그냥 완전히 저를 믿고 가시는 거죠. 이런 맹지 투자 1200평 뭐 2000평 먹을 수 있는 지금 도로 해결하려고 엄청나게 노력 중인데, 이러한 땅들에서 소위 엄청난 대박이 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땅이 안성이라면, 그런데 그런 땅이 안성이면서 핵심 개발지 인근이라면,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맹지까지는 여러분들 힘드시더라도 지금 현재 있는 진짜 경운기 한 대 지나가는 녹록길 그런 도로가 어떤 식으로 지금 확포장 계획이 있나 없나 그런 거를 확인하고, 그런데 땅이 있다라면 여러분들 과감하게 찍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가슴속에 아주 날카로운 송곳 하나씩은 지금 지참을 하고 계셔야 돼요. 땅은 송곳으로 찍어내는 상품입니다. 여러분들 엄청 큰 그물로 걷어들이는 상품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아파트나 지상물 쪽은 큰 그물로 걷어들이는 상품이에요. 아, 이거 이 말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하려면 한두 시간이니까. 네. 근데 오늘 오전에는 또 동호회 하시는 분들이 오셨어요. 그분들한테도 제가 이제 송곳의 개념에 대해서 자꾸만 설명을 드렸었는데 마지막에는 이해를 하고 공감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같이 오셨던 남성분 사장님께서 처음에는 이해를 못 하셨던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땅 투자로 3배 이상 확정적 수익 내시려면 지자체에서 공개되어 있는 데이터를 항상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고 그 데이터에 나와 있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지금 도면까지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구간 노선이 나와 있잖아요. 이거를 내가 이 네이버 지도나 다음 지도를 보면서 어떤 구간인지를 실시간으로 알고 있고 거기에 매물이 나오는가 안 나오는가를 보고 있어야 돼요. 오늘도 저녁 때 갑자기 부동산 사장님이 저를 찾아오셨는데 어떤 땅을 들고 오신 거예요. 근데 제가 속으로는 지금 감동과 감탄 중입니다. 근데 그 사장님은 모르시는 것 같아요. 완전 녹록길에 붙어있는 아무도 거들떠보지도 않는 땅이에요. 그러니까 팔 수 있으면 팔아봐 라고 하시는 땅이죠. 그런데 그 도로가 2차선 이미 확정이 돼서 진행 중이거든요. 행정적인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냥 녹록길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녹록길인데 여기에 이렇게 붙어있는 땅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도 거들떠 안 보죠. 거들떠 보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 도로가 2차선으로 확장이 되고 엄청난 4차선 도로 쪽이랑 연결을 시켜버려요. 연결을. 아, 전 이거 몰랐어요. 그런데 공부하다가 알게 된 거죠. 저는 안성 쪽 계속 공부를 하니까. 그런데 제가 이쪽에 있는 또 어떤 땅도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이것만 이 4차선 도로에 붙어있는 땅이다만 고객들한테 강조를 했는데 이 옆에 녹록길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게 2차선으로 이렇게 연결이 확장이 되는 거죠. 확포장이. 그런데 여기에 딱 붙어있는 네, 이 완전 직사각형 계획관리 땅을 저한테 아까 가지고 오신 거예요. 금액도 얼마 하지도 않습니다. <laughs> 그런데 더 대박인 거, 이 땅 바로 밑에 이렇게 땅이 하나 있는데 얘는 국유지입니다. 국유지. 야, 놀랍지 않으세요? 얘는 국유지예요. 밑에 있는 땅은. <laughs> 얘도 계획관리. 거의 이 땅이 한 500평 되는데 500평 정도 되는 땅인데 국유지가 한 300평 됩니다. 근데 나중에 2차선 도로에 딱 붙어있는, 참 이런 기회도 흔치 않은데 이 사람만이 점용을 해서 쓸 수가 있는 거죠. 오늘 그 물건을 가지고 오신 부동산 사장님한테도 제가 비밀로 했어요. 얘기 당연히 제가 안 하죠. 할 필요가 굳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땅을 제 고객분 어떤 분한테 드릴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마음속에 몇몇 분이 생각은 나는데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분들은 아실런지 모르겠네요.
네, 여러분들 20%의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것은 개발호재를 품은 입지와 개발호재를 품은 도로이다. 어디서 확인? 지자체에서 공개되어 있는 데이터로 확인. 그런데 확인만 한다고 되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실시간으로 그 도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쪽에 부동산이 어떠한 매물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정보만 갖고 있는데 그쪽에 물건이 여러분들한테 안 들어온다. 부동산을 몰라서. 그러면 또 소용이 없겠죠. 그러니까 끊임없이 업데이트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저랑 이제 최소한 한 번 미팅을 하셨던 분들이시건 안내를 받으셨던 분들이건 아니면 아직 저랑 미팅을 안 하셨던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저한테 먼저 어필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사실 까먹어요. 고객분들이 너무 많이 지금 스탠바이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어떤 분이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구나 사실 까먹습니다. 지금 이번 주만 해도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해서 미팅이에요. 내일도 손님 오시고 고객 미팅을 하시는데 사실 제가 까먹어요. <laughs> 저번 주 목요일날 계약하신 교수님 계속해서 저한테 어필을 하셨던 분이세요. 그러니까 당연히 저랑 소통이 많았고 식사도 하시고 연락을 많이 하니까 제가 잊지 않고 챙겨드리는 거죠. 챙겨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 제가 유튜브에 올릴 때까지 기다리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들 유튜브에 올리는 건 10개 중에 한두 개 올리는 거예요. 실질적으로는 올릴 새도 없이 비공개로 진행이 다 됩니다. 적극적으로 먼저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